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토록 아름다운 인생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펼쳐놓은 우리 각자 인생은 그 빛깔이 오색 빛깔 찬란하여 이루 말할 수 없이 아름답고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그려나가실지 우리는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그렇게 천갈래 만갈래로 갈라진 우리네 삶의 모든 걸음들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예배를 받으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꽃들도 함께 찬양하시죠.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 10장 31절 <clears throat> 함께 합독하시죠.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오늘은 벌써 18번째 시간입니다. 이 말씀 중심으로 해서 소실점 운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모든 면에서 평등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 유머인데요. 옛날에 그 덩달이 시리즈나 뭐 최불암 시리즈 이런 유머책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인데요. 저는 상당히 의미 있게 봤어요. 왜냐하면 이 유머에는 우리 인생을 뭔가 관통하는 통찰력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혹시 그거 들어보셨어요? 우리가 40대가 되면 무슨 대학에 나왔던지 평등해진다는 거예요. 40대가 되면. 왜냐하면 어차피 그 나이가 되면 40대가 되면 고등학교 뭐 대학교 때 배운 것은 더 이상 써먹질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무슨 대학에 나왔던 게 뭐가 중요하냐. 평등해진다는 거죠. 그저 비슷한 시대를 경험하고 비슷한 경험을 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쯤 되면 되게 비슷해진다, 이 말입니다. 50대가 되면 뭐가 똑같아질까요? 요즘 50대들은 안 그러는데 보통 50대가 되면 외모가 평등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동의하십니까? 우리가 젊을 때 아무리 잘생기고 예뻐도요, 50대쯤 되면 그냥 아저씨, 아줌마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또 관리를 잘하셔서 50대가 아니라 60대까지 한번 그 기간을 한번 늘려보십시오. 근데 60대가 되면 또 평등해지는 게 있대. 그 뭐냐면 남녀가 평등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할머니는 남자처럼 좀 걸걸해지고 할아버지는 여성스러워진다. 그러다 보니 60대가 되면 누가 남자고 누가 여자인지 잘 못 느낀다는 거죠. 그냥 하나의 인간이 존재하더라, 그런 겁니다. 또 70대가 되면 건강이 비슷해진다고 합니다. 이는 안 아픈 사람이나 아픈 사람이나 그냥 다 아파 보인대요. 그때가 되면. 80대가 되면 재물이 평등해진다고 합니다. 돈이 별로 필요 없대요. 왜냐면 돈이 많아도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돈 쓸 데도 없는 거예요. 왜냐면 돌아다니기가 힘들거든요. 그냥 집에만 있으니까 뭐 재물이 많으나 적으나 비슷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90대가 되면 이제 생사가 평등해진다고 하죠. 그때가 되면 산 사람이나 죽은 사람이나 그냥 살아 누워 있거나 죽어 누워 있거나 비슷한 삶의 형태가 된다. 이런 어떤 유머입니다. 어떻게 동의가 되십니까? 저는 동의가 되더라고요. 우리가 젊을 때는요, 얼마나 달랐습니까? 그쵸? 우리는 생긴 것이 다릅니다. 근데 이게 참 재밌게 젊을 때 생긴 것이 다르면 노는 데도 달라지는 거 아시죠? 좀 생기면 어디서 놀아요? 홍대나 대학로 같은 데서 놀고요. 진짜 잘생기면 이제 압구정으로 가는 거죠. 가로수길 가는 거죠. 물론 이것은 예전 통계입니다. 제가 옛날 사람이라서 요즘은 어디서 노는지 잘 몰라요. 몰라요. 반면 생긴 게 좀 별로면 저처럼 한강 고수부지 가야죠. 저는 고수부지 많이 갔는데, 자전거 많이 탔는데 사람 없는 데만 찾아다니는 겁니다.
자, 이 외모는 <laughs> 정확히 또 재력과도 같은 양상을 보이는데요. 재력이 똑같아요, 외모랑. 돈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또 노는 물이 달라져요. 그렇잖아요. 외모랑 또 정비례해요. 돈이 많으면 강남으로 가는 거고, 이렇게 없으면 한강 고수부지로 빠지는 겁니다. 우리 생긴 것도 다르고, 가진 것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고, 취향도 다르고, 노는 물도 다르고, 심지어 이제 웃는 포인트, 즉 개그 코드도 다릅니다. 근데 그 중에 보면 정말 극과 극으로 다른 사람들은요, 야, 이게 정말 같은 인간이라는 동물이라고 봐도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컨대 예전에는 이제 외모를 비하하는 코미디를 많이 했잖아요. 그때 이제 보면 옥동자라든지 오지헌 같은 못생긴 개그맨들이 이제 많이 나왔는데, 그런 분들이 굳이 뭐 비하하려고 하는 거 아닌데 정우성이나 차은우와 같은 종류의 인간이다. 이게 믿어지십니까? 거의 믿기가 좀 힘든데, 멀리 갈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도 마찬가지. 여기 옆에 차은우 씨가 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천국과 지옥이 다른 것처럼 다른 세계란 말이죠. 자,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다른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학교도 다 다르고 고향도 다르고 부모도 다르고 가진 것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고 사는 집도 다르고 주거 형태도 다르고 자식도 다르고 아무튼 뭐 다 다릅니다. 사람들 다 달라요. 그런데 어느 순간이 되면 그렇게나 다른 사람들이 하나의 점으로 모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나이가 들면 평등해진다는 유머 아니겠습니까? 60세 되면 외모가 비슷해지고요. 70세 되면 남자나 여자나 비슷해진다는 거예요. 저는요, 이것을 인생의 소실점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소실점. 여러분 미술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원래 이 소실점이란 말이 미술 쪽에서 많이 사용된 용어거든요. 미술 쪽에서. 이걸 사전적인 정의로 말씀드리자면 이 평행한 두 직선이요. 평행한 두 직선이 멀리 가서 가다 보면 이렇게 하나의 점으로 만나는 것처럼 보이는 점. 그게 이제 소실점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해하기 편하게 말씀드리자면 기찻길을 생각하시면 돼요. 기찻길은요, 평행한 두 선이 이렇게 철도로 깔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 평행한 두 선은 절대로 만나면 안 돼요. 그렇잖아요. 기찻길이 서로 만나면 기차 탈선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찻길은 끝까지 평행선을 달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평행한 기찻길을요, 우리 눈으로 보면 그 기찻길이 멀리 있으면 멀리 있을수록 어딘가 하나의 점으로 모인 것 같은 착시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 이 원근법 때문에 그렇게 될 텐데, 자, 그런 그림이에요. 그런 그림. 평행한 두 선이 하나의 점으로 보이게 되는 그런 것을 미술이나 물리에서는 소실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소자는 사라질 소자고 실자는 잃을 실자입니다. 그러니까 소실점은 모든 것이 사라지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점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소실점은 무소의 뿔처럼 혼자 걷던 원래 자기 모습이 사라지는 것, 자기 진로도 잃어버리고 세상에 의해서 하나로 흡수가 되어지는 점이에요. 그것이 바로 소실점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사람이 나이가 든다는 것은 하나의 소실점을 향해 흡수가 되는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너무너무 다른 사람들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점 비슷해지는 거. 외모도 재력도 성별도 비슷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어쩌면 우리가 그 서로 비슷해지는 그 모습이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철학적으로 보면 그렇잖아요. 차이가 사라지면 본질이 드러나는 거죠. 다른 게 사라지면 우리가 같은 이유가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요, 인간은 참 그래요. 본질적인 면에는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그렇죠? 인간이 살아가는 내용을 보면 본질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항상 내가 세상과 다르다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만 자랑해요. 저 사람과 다른 나의 어떤 잘난 면, 나의 멋진 면, 나의 훌륭한 면, 그런 차이 나는 면들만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들의 일반적인 반응인 것 같습니다. 그게 좀 이상한 것 같지 않습니까? 어차피 우리가 소실점에 이르게 되면 다 똑같은 존재가 될 텐데 우리는 우리가 다르다는 것에만 의미를 부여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나이가 들면 모든 인간은 평등해진다라는 유머가 어쩌면 본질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켜주는 그런 유머가 아닐까 해서 통찰력이 있는 유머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본질 외의 것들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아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요, 항상 본질은 승리한다고 믿는 목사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목사는 진리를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본질적인 것, 즉 진리를 수호하고 그 진리를 자랑하고 전하는, 선포하는 게 제가 사는 이유입니다. 당연히 본질은 중요하죠. 하지만요, 그렇다고 제가요, 본질 외의 부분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 또 이원론자는 아닙니다. 여러분, 문제는 기독교 안에는 이런 이원론자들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아까 세상은 어떤 게 많았어요? 본질은 관심 없고 전부 다 다르다는 거에만 관심이 많았는데 기독교 내에는 반대예요. 본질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렇게 치우친 이원론자들이 정말 많았어요. 과거에 특히 많았어요. 예컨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총칼을 들이밀고 포교 활동을 했던 그런 십자군 전쟁 같은 전쟁들을 생각해 보세요. 불신앙은 곧 죽음이다. 이런 이원론이 어떻게 그동안 기독교를 오염시켜왔는지 우린 역사 속에서 이미 다 배워서 압니다. 여러분, 이것을 역사에서만 배웠어요? 우리 주변에 많잖아요. 경험에서도 많잖아요. 신앙생활을 위해서 가정 내팽개치고 교회에만 살았던 집사님들과 권사님들. 혹은 목회자가 되어야지만 신앙이 좋다고 생각하는 그 나머지 그 좋은 직장, 그 좋은 사업 다 때려치고 목회 전선에 뛰어들었던 목회자들. 어때요? 이런 것들이 바로 본질 외에는 도무지 관심을 갖지 않는 어딘가 부족한 기독교의 자화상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외모가 안 중요합니까? 가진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름을 추구하는 것이 정말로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잖아요. 우리는요, 결국 똑같아지지만 그 과정에서는 반드시 다름을 통과하게끔 만들어졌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 본질과 비본질이 서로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균형을. 자, 소실점이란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아까 제가 그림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그림을 우리가 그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딘가 이상한 그림을 그리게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 우리는 비전문가니까. 특히 제가 그리면 진짜 이게 그림인가 아닌가 모르겠어요. 여러분, 비전문가가 그림을 그리면 꼭 그림이 이상해지는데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왜냐면 이 소실점 균형을 이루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분명 가까운 것은 다름으로 시작해야 되거든요. 기찻길이요, 처음부터 하나로 모아지면 안 돼요. 그 기차 탈선한다니까요. 그러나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다른 말로 우리가 나이가 든다거나 또 다른 말로 우리가 점점 더 익어간다거나 뭐가 됐든지 우리 지향점은요, 하나의 점을 향해서, 그러니까 본질에서 만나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소실점이잖아요. 그렇게 우리 인생을 그릴 때 그림 자연스러워져요. 처음에는 다르게, 끝에는 같게, 그렇게 그래야지 아름다워지는 건데요. 저는요, 오늘 말씀이 바로 균형 잡힌 신앙의 그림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말씀이. 이 소실점을 향해 내달리는 여러 평행선이 필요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자, 이를 한 문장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 본질을 향해 달리는 비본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31절 보시죠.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자, 여기서 본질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죠. 비본질은 뭡니까? 먹든지 마시든지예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아니면 먹든지 마시든지입니까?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원론적으로 나누면 안 된다는 거예요. 둘 중에 꼭 하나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이원론 함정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하나님의 영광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건 역시 중요한 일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두 가지가 유기적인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소실점을 향해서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일이 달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소실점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다 똑같은 삶을 사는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다 다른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 다 다릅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생긴 것도 다르고 가진 것도 다르고 삶의 양식도 다르고 문화 수준, 교육 수준 다 달라요. 근데 참 이상하죠. 기독교인들은 다 똑같이 살아야 한다고 믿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나처럼 기도하지 않으면 잘못된 기독교인이야. 나처럼 방언하지 않으면 뭔가 잘못된 성도야. 나처럼 믿지 않고 나처럼 봉사하지 않으면 뭔가 불량한 성도인 것처럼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에게는 뭔가 스테레오타입의 성도의 모델이 있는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모두가 그 점에서 모이지 않으면 뭔가 단단히 잘못된 그림이 아닌가 이렇게 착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그림으로 그리면 오늘날의 기독교는 어떻게 그리냐면 거대한 캔버스에 단 하나의 점만이 딱 찍혀 있는 거예요. 왜? 본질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모두가 그 점이 되길 바라거든요. 그래서 점 하나를 딱 찍으면 아름다운 성도라고 칭찬을 받고요. 그 점 밖에서 선을 그으면 그때부터 정죄를 받는 겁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우린 모두 달라요. 다른 게 당연합니다. 다만 기독교인들에게는 하나의 소실점이 있다는 거예요. 요것만 잊지 맙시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소실점. 예수님이라는 소실점이죠. 저는요, 소망하건대 그 하나의 소실점을 향해 우리 모두의 다름이 힘차게 달려가기를 소망해요. 우린 예수님 알기 위해 각자의 삶을 살고 우리가 다른 길을 걸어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걸어간다면 우리는 결국 하나의 점에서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균형을 잡을 때, 균형 잡힌 신앙생활 할 때 교회가 그리는 그림이 아름다워지고 자연스러워지지 않겠습니까? 점과 선과 면으로 가득 차 있는 교회라는 다양한 공동체가 예수라는 하나의 점을 향해서 막 달리는 거. 그때 교회가 그린 그림이 참 아름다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시다면, 그렇다면 저는 목회의 자리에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일터에서 우리 예수님을 향해 힘차게 내달리는 그 소실점 운동 한번 잘 해보십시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참 세상이 다릅니다. 사람들이 다릅니다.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개성과 각자의 모양으로 하나님 지으셨고 각자의 삶의 방식과 각자의 스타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저 세상의 사람들은 온통 비본질적인 것에만 관심이 있고 다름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같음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다름을 자랑하며 삽니다. 반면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같음에만 신경을 쓰는지 본질적인 것에만 신경을 쓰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비본질적인 것, 다름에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는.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는 이 말이 어떤 말이겠습니까? 본질을 향해서 내달리는 비본질, 우리의 다름이 다 같음을 향해서 흘러가는 하나님 그런 유기적인 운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영광은 너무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너무나 귀합니다. 그러나 그 영광으로 가기 위한 우리의 먹고 마시고 모든 일을 하는 것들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소실점, 예수 그리스도라는 소실점을 향해 우리 모두가 각자의 다른 자리에서 각자의 다른 성정과 모양으로 하나님 힘차게 하나의 소실점을 향해 달려가는 그 소실점 운동 잘 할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한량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 함께하시고 도와주시는 역사가 오늘도 예수님이라는 하나의 소실점을 향해 달려가길 소망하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주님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그들의 삶의 터전과 그들의 삶의 모든 자리들 위에 우리들의 일터와 우리들의 직장과 우리들의 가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